다테야마 연봉 종주산행 제4일차입니다. 미츠마타 렌게다케입니다. 히다산맥의 3대 능선인 다테야마 능선과 이 다테야마 능선과 구로베강을 사이에 두고 나란히 있는 우라긴자 능선, 그리고 유명한 야리가다케가 있는 호타카 능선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이 산 또한 고산식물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 스고로쿠다케입니다. 야리가다케와 호타카 능선이 가장 가까이 가장 선명하게 한눈에 들어오는 명소입니다. 여기서 다시 분기되어 동쪽으로는 호타카 연봉으로 이어지고 남쪽으로는 히다산맥의 지류로 높이 2898m의 가사가다케가 주봉인 가사가다케 연봉이 됩니다.
지금 나올라 합니다. 이마타 렌케 우리가 온 놈은 저 앞에 우리 넘은 산 나왔다.
아까 그거.
아까 아니에요. 이제 처음 나온 거예요.
아니, 멀리 보였던 거.
아니에요. 그건 이 산이잖아.
여기.
예, 여기 우리 넘어온 산이 보인다고 이제.
저거 봤던 거죠?
이거는 한 번도 본 적 없다니까.
없어요? 아까 아, 이건 우리가 왔던 거니까.
아니 이거. 야,
나도 한번 찍어주세요.
됐어. 다들 찍어줘.
잘 나왔어요. 얘도 우리 온 산들이 쭉 이렇게 나왔어요.
오케이.
약 먹었어요?
네.
저게 호타카다케 연봉이야.
응.
호타카 연봉이야. 연봉.
배낭 풀려요, 부장님?
아니.
풀지 마요.
예.
감사합니다. 찍어드릴게요.
아니, 아, 예.
우와!
오, 저기 야리다.
야!
뾰족한 거 저거.
저거 뾰족뾰족
저 중간에서 뾰족한 거. 야리가 낫게.
가렸다. 가렸어. 다시 보이고.
아, 저 뽀쪽한 거?
예.
이렇게 한번 보인다. 손가락 한 번만 찍어줘. 살짝. 얼굴만 살짝 나와서.
야리가다케입니다. 일본어로 야리는 창을 얘기합니다. 창 끝같이 뾰족합니다.
보게.
좋아.
왼쪽 팔, 왼쪽 어깨 올려.
자, 하나, 둘. 너무 멋지다, 이게.
야, 너도 앉아.
야, 앉아? 아, 오케이.
너 좋아야지.
오케이. 자, 오른손 아니면은 그래, 오른손.
왼손.
그래, 왼손이야, 왼손. 하나, 둘, 셋. 좋아요. 고개 돌리고.
가가미다이라 산장입니다. 가가미는 한국어로 거울입니다. 이 산장에 있는 연못에 야리가다케와 호다카 연봉의 데칼코마니가 가장 아름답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뭐야, 너 머리에 뭐야?
응.
아.